안녕하세요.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돌아왔습니다. 피지컬 팁 6번째 영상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팁은 솔직히 피지컬 팁이라기보다는 logical 팁에 가깝기는 한데 대군주 정찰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각 종족별로 대군주를 보내는 방향이 조금씩 달라요. 이 차이점과 그 이유를 리플레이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근데 대군주 보내는 정찰 방향은 솔직히 유저마다 다르기도 하고 각자 스타일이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이게 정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제 영상을 보시고 납득이 간다, 설득력이 있다 싶으시면 이대로 따라하셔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뭐 참고만 하시더라도 괜찮은 영상일 것 같습니다. 비단 저그 유저뿐만 아니고 테란이나 프로토스 유저분들이 보셔도 저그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대군주를 보내는구나 하는 참고 용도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테란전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테란전에서 첫 번째 대군주 랠리 방향에 대해서 볼게요. 랠리를 이쪽으로 찍고 이쪽으로 찍었어요. 그 이유는 저그전하고 다르게 테란전이나 토스전 같은 경우에는 전진 건물이 올 위험이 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테란전의 경우에는 요즘에는 병영에서 사신을 먼저 찍는 경우도 많지만 해병을 바로 찍거나 반응로를 달고 해병 두 마리를 먼저 찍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래서 대군주를 그냥 정면으로 바로 보내면 한 요쯤에서 해병을 만나서 폭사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꺾어 보내는 거고, 사실 첫 대군주를 정면으로 보내지 않아도, 굳이 여기 세워놓지 않아도 어차피 저글링 바로 타이밍에 빌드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무리해서 첫 번째 대군주를 날릴 이유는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꺾어서 첫 대군주를 보냅니다. 보통 전진 건물이 많이 오는 위치를 기억하시면 좋아요. 테란전의 경우에, 아니 테란 토스전 둘 다, 블랙핑크의 경우는 여기나 여기나 아니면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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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정도 전진 건물이 많이 오는 방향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시작할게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 대군주는 일로 꺾어서 일로 가죠. 이유는 말씀드렸죠. 전진 건물이 제일 많이 오는 위치가 여기랑 여기에요. 그래서 이 두 군데를 경유해서 가는 거고, 센터로 가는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해병에 폭사하지 않기 위해 여기 있으면 해병이 마주쳐도 저글링이 충분히 백업하러 도와줄 수 있고, 첫 번째 사신 한 2분 10초에서 20초 사이에 사신이 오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3분 한 20초 30초쯤에 화염차가 출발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화염차가 안 오면 뭐 211이나 이런 걸 짐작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센터에 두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전진병영 이 위치에 있죠? 근데 첫 번째 대군주 일로 보냈으니까 이거 거쳐서 확인하고 바로 뺀 다음에 일벌레가 나와서 전진병영을 수비할 수가 있어요. 사실 전진병영 못 봐도 땅굴 뚫고 하면은 막을 수 있긴 한데, 기왕이면 적어도 앞마당 지키고 막는 게 기분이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 서로 일꾼 2개 3개 교환했으면은 저가 충분히 좋죠. 그리고 해병도 다 잡았고, 그러면서 운영에서 충분히 우위를 점하고 시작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카탈리스트 같은 경우에도 일단 모든 맵에서 전진병이 가장 많이 오는 위치는 트리플 쪽 미네랄 필드 근처예요. 여기는 필수적으로 저는 첫 대군주를 보내는 편이고, 두 번째 대군주는 카탈리스트에서 한 여기, 여기 뭐 이런 데 많이 오기 때문에 이 두 군데를 거쳐서 센터로 보내죠. 얘는 트리플 거쳐서 다시 똑같이 상대 본진 공중 동선으로 보내고, 마찬가지로 가다 보면 대군주가 병영을 보고 다시 똑같이 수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편하게 운영을 가게 되는 거죠. 이제 저그전으로 넘어갈게요. 저그전은 좀 심플해요. 전진부화장이 오지 않기 때문에, 전진부화장 말고는 전진 건물 할 게 없기 때문에 첫 번째 대군주는 그냥 다이렉트로 상대 앞마당에 보내주시고, 두 번째 대군주는 상대 트리플 진영, 얘 웰로 가니 트리플 지역으로 보내줍니다. 그 이유는 저그전에서 선앞을 한다고 치면은 사실 경계할 게 13, 10이랑 12못 그런 빠른 못류밖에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보는 게 좋기 때문에, 특히나 12못 같은 경우에는 저글링이 바로 오니까 보고 대처해서 이렇게 쉽게 막을 수가 있어요. 이러면 또 게임이 엄청 유리해지죠. 그래서 저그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이렉트로 앞마당 트리플 이렇게 보내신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스전 볼게요. 꺼지는 건 아니겠지? 토스전의 경우에는 첫 번째 대군주를 바로 상대 앞마당 진영으로 보내줍니다. 그 이유는 테란전이랑 다르게 조금 늦게 봐도 막을 수 있어요. 테란전은 일찍 보고 대처를 해야 앞마당을 지키면서 막을 수 있는데 토스전은 아무래도 광전사가 모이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조금 늦게 봐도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대군주를 이렇게 보내요. 테란전의 첫 번째 대군주 동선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늦게 보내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 대군주를 바로 앞마당으로 보내서 앞마당 심시티를 보면은 일단 전진 건물이 아니라는 걸 바로 의심을 지울 수 있고, 또 일로 가면은 저그가 앞마당 짓는 타이밍이랑 겹칩니다. 이때가 프로토스 탐사정이 와서 보통 광자포 러쉬를 하는 타이밍이랑 일치를 하는데, 보면 사실 여기서 제가 이상함을 눈치를 채긴 했어야 됐어요. 근데 어쨌거나 <clears throat> 이 타이밍이랑 광자포 러쉬 타이밍이랑 겹쳐서 이걸 바로 확인할 수 있고, 그러면서 조금 늦게 봐도 여기 관문 지어지는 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냅니다. 테란전은 병영을 일찍 보면은 그 병영 짓는 거를 못 짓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일찍 보는 게 최대한 좋은데, 토스전의 경우는 어차피 관문은 지어지기 때문에 그냥 늦게 봐도 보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두 번째 대군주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더 드릴 건데, 이건 저그전은 말고 테란전이랑 토스전에만 쓰세요. 보통 대군주를 19번째 대군주를 많이 찍으세요. 그리고 사실 저글링을 6마리 찍는 저그가 있고 4마리 찍는 저그가 있는데, 이건 4마리 찍는 저그의 경우에 보통은 19대군주를 찍고 20번째 일벌레를 찍는데, 저는 타이밍을 바꿔서 19대 일벌레를 하나 더 찍고 20대 대군주를 찍어버립니다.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면 20번째 일벌레를 찍고 그리고 20대 대군주를 하나 더 찍었어요. 이러면 일벌레가 앞마당을 한번 훑고 일을 하러 가면 앞마당이 딱 완성이 돼요. 그래서 좋은 게 뭐냐 하면 일벌레가 나가서 광자포나 벙커를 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경우에는 바로 취소하고 트리플을 바로 지으러 갑니다. 이런 식으로도 운영을 할 수 있어요. 이러면 저그는, 아니 프로토스는 수정탑 하나에 광자포 3개를 지어버렸으니까 450원에 550원 손해를 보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러면은 진짜 제가 뭘 해도 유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유리하게 운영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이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